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예. 자, 오늘 삼월 십오일 일요일입니다. 삼월 십오일 일요일 여러분, 아, 지금 코인 시황하고 여러분, 아, 다음 주 글로벌 시장 주식, 다음 주 주식 글로벌 시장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겠습니다. 코인 시장 여러분, 어, 단기 급락했죠. 글로벌 시장도 급락했고, 자, 코인 시장이 이번에 급락을 했는데 하는 원인이 뭘까 생각하는데, 저는 여러분 글로벌 시장 급락이라 생각합니다. 이번에 글로벌 시장이 급락하면서 코인 시장도 갑자기 따라 급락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게 주가의 상대성 원리라 해서 어떤 우리가 어, 주식시장이 빠지면 보통 돈이 부동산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채권으로 보통 가긴 갑니다. 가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안 좋을 때 있죠. 특별하게 음, 뭐 이런 자연재해라든지 지금처럼 이번에 코로나 같이 이렇게 특별하게 했을 때는 음, 주식이 빠질 때 예를 들어 골드 같은 것도 올라가야 되는데 빠져버립니다. 오일도 빠져버리고 그 전체적으로 같이 빠져버립니다. 그 자산의 어떤 전체 어, 비교해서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내가 부동산을 갖고 있는데 주식이 많이 빠져버리면, 죄송합니다. 빠져버리면은 내가 부동산을 팔아가지고 주식을 사면 되겠죠. 왜? 주식 사, 사게 놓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시면은 이번에 주식이 빠지면서 코인도 같이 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하락의 원인은 글로벌 시장 하락이다 이렇게 보는데, 보통은 주식시장에 빠지면 코인 올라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의견이 있냐면은 어, 이번에 주식이 확 빠지니까 그 반대 매매, 즉 우리가 미수로 산다든지 신용으로 사신 분들이 있거든요. 어, 그때면은 주식이 증거금이 부족하면은 자동적으로 전사로 매도가 날아가 버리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코인을 팔아가지고 주식을 미수 바쳤다. 그래서 반대매매 나가로 맡겨서 이렇게 코인이 빠졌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일리가 없는 말입니다. 어, 그냥 글로벌 시장 주식시장 빠지니까 상대적으로 코인도 가격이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제, 이제 우리가 펀드 차원에서 자금 차원에서 봤을 때 내가 지금 돈이 현금을 갖고 있다. 그럼 과연 내가 코인을 살 것인가 주식을 살 것인가 판단했을 때, 왜 주식은 원체 많이 빠졌으니까 쉽게 코인보다는 주식을 선택할 확률이 큽니다. 펀드 입장에서도 만약에 지금 자금이 있다면은 어, 코인을 사게 되냐 주식 사게 되냐 물어본다면은 아무래도 우리는 코인을 해서 그렇지만은 제삼자 입장, 어, 삼자 입장에서는 주식 쪽으로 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코인은 우리가 좀 냉정하게 시장을 봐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시장을 냉정하게 좀 판단하자. 코인 시장은. 그래서 코인은 제가 봤을 때 낙폭과대에 대한 반등이 나오긴 나왔지만은 추가 상승은 쉽지 않을 것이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중기로 매매하신 분은 좀 매수하셔도 되겠지만은, 어, 단기로 보신 분은 지금 철저하게 한 시간 차트나 삼십 분 차트로 대응으로 접근해야 된다. 아셨습니까?
그래서 지금 코인부터 한번 볼까요? 예. 아, 그 다음 주식시장도 한번 보면은, 주식시장은, 음, 지난 금요일 저녁에 미국이 국가 비상사태 선포했습니다. 국가 비상 선포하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구 퍼센트 가까이 <laughs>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지난 목요일 날은 트럼프가 연설을 하면서 연설하고 나서 급락이 나왔는데, 금요일 날은 또 트럼프가 국가 비상 선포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빠진 것 복구를 거의 다 해버렸는데, 과연 국가 비상 선포 사태 한다고 해서 시장이 살아날 것이냐, 이것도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고, 지금의 가장 기본 근본적인 원인은 뭡니까? 유럽입니다. 유럽. 유럽의 코로나 확산. 이게 진정이 돼야 올라옵니다. 과연 그러면 여러분, 유럽의 코로나가 진정이 될 것이냐? 우리나라하고 비교를 한번 해봤을 때 우리나라도 한 일, 이 주 걸렸죠. 우리나라는 지금은 상당히 조정을 주고 이제 꺾이고 있고 확산세가 상당히 둔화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지만은, 유럽은 지금 이번 주가 피크가 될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 뭐 신천지라든지 이런 뭔가 원인, 확실한 원인을 잡았는데, 유럽은 지금 원인을 잡지 못하고 있다는 거 보면은 이번 주 한 주와 재수 없으면 다음 주까지도 뭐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유럽이 확산이 진정세를 가야 주가가 반등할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은 아, 이번 주도 쉽게 주가는 반등 못할 것이다, 저는 봅니다. 그래서 반등 시마다 음, 물량을 줄여야 된다든지, 예, 또는 선물이나 풋옵션 하신 분은 반등 시마다 좀 한 매매하는 것도 괜찮다. 그러나 지금 이제 여러분 주가가 빠지면은 어, 미국적인 급등인 것처럼 부양책이 나옵니다. 유럽도 지금 부양책 돈을 풀 수밖에 없죠. 부양책이 나옵니다. 주로 부양책 돈을 확 푼다는 소리예요. 둘째는 금리를 인하합니다. 금리 인하. 그래서 미국도 다음 주 월, 화수죠. 십칠, 십팔 화요일 날, 수요일 날, 어, 금리 인하할 건데, 지금 트럼프가 압력을 원체 넣기 때문에 영 점 이오 비피에스 인하할 것인지 영 점 오 비피에스 인하할 것인지, 인하하는 건 거의 뭐 확실한데 영 점 오, 영 점 오를 하면은 큰 호재고, 영 점 이오 하면은 뭐 그냥 뭐 어느 정도 호재 정도 적당하게. 그래서 다음 주 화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또 이렇게 금리 인하 호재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문제는 우리나라도 지금 저번에 금리 인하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어, 미국이 금리 인하하면 인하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할 확률이 크고, 어, 영 점 이오냐 영 점 오냐 이게 중요하죠. 한 영 점 오 정도도 안 되겠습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그래서 영 점 오를 인하하면 좀 호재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화수에는 또 이런 기대감으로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좋지는 않지만은, 어, 이런 반등, 부양책 때문에 반등할 게 있기 때문에 주가가 어디 됐습니까, 여러분? 상당히 등락을 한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이 위클리 옵션 만기날이지 않습니까? 목요일. 제가 봤을 때 화요일이나 수요일에 주가가 좀 상당히 그 반등을 많이 한다면은, 어, 목요일 정도에는 다시 물량을 좀, 음, 풋옵션이나 이렇게 작전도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주식은 지난 금요일에 우리나라가 많이 빠졌습니다. 천육백 대까지 빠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더 이상 지수가 빠질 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쉽게 반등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주식은 여러분, 어, 전기차 관련, 이차 전지주 관련, 엘지화학 같은 종목들 한번 관심을 가져도 좋지 않을까 봅니다. 자, 그러면 코인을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음. 자, 코인 시장부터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 비트코인을 보시면은 어, 우리가 비트코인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이들을 보는 게 중요한데, 자, 비트코인 지금 현재, 어, 크게 보시면 이 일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 일 차트인데 이번에 여기 일 번에서 사실 꺾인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요 이 번 정도에서 반등을 하려고 폼을 잡았는데 요 이 번 정도 여기서 악재를 만났죠. 여기서 삼 번에서 글로벌 증시 급락하면서 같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파동상 보면은 요 삼 번 하락이 이제 어느 정도 멈춰간다. 즉 사 번 보시면 반등을 하려고 하는데 조금 약한 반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즉 한마디로 말하면 하락은 왔는데 반등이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지금 크게 보면은 이렇게 하락 삼 판은 왔는데 요 이 번에서 반등이 좀 약하다. 그렇다 보니 여기서 바닥은 이 번에 원체 나쁘게 찍었죠. 그래서 바닥은 찍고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좀 자세히 이제 말씀드리면은, 어, 비트코인 기준 잡았을 때 A에서 원전 많이 많이 빠져 바닥 찍었습니다. 그러나 요 일 번은 단기 낙폭에 대한 반등으로 보시면 좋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 소강 상태 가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정말로 매수를 할 시점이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 그 다음 요 삼 번 지점, 이 암 박스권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크지 않을까, 당분간. 자, 그 다음 좀 더 자세히 우리 한 시간 차트나 좀, 좀 자세히 보시면은, 아, 비트코인을 기준 잡았을 때 앞쪽에서 바닥은 잡았다. A에서 바닥은 잡긴 잡았지만은, 음? 단기적으로 이 일 번까지는 단기 급반등 한 것은 낙폭, 이 낙폭 과대에 대한 B, 낙폭 과대에 대한 반등이었고, 그러나 이제는 이제 조금 현실적으로 가는 거죠. 요 박스권으로, 요 박스권. 그래서 요 C 박스권 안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시간이 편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이후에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판단되는데, 여기서는 음, 제가 봤을 때는 코인 시장보다는 지금 주식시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쉽게 코인이 쉽게 올라오기도 쉽지는 않다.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을 하자. 중개하신 분은 오십 퍼센트 매수하고 오십 퍼센트 현금 주고 있다가 여기서 빠지면은, 물론 앞에 바닥은 찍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닥은 찍었기 때문에, A가 바닥은 찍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움직이다가 좀 빠지면 이 번에서 추가를 하시면 되고 오십 퍼센트는 갖고 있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방법이 뭐냐면은 이 삼십 분 차트나 여러분 한 시간 차트.
여기 비트코인 삼십 분 차트인데 삼십 분 차트로 가지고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 A에서 바닥 찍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여기까지 일 번까지 상승 삼 파, 그 다음에 이 번까지 하락인데 저점 낮아졌죠. 그럼 올라가는 거 여기로 다시 한번 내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올 걸 보면 이렇게 삼 분 차트 보시면 파동상 그렇습니다. 한 시간 차트로 다시 한번 볼까요? 한 시간 차트 보시면은 어, 하락 크게 삼 파 끝나고 나서 A 바닥 찍고 그 다음에 요 B까지 상승했죠. 예. 그 다음에 요 C에서 반등이 좀 나오지만은 여기 저점이 낮아지죠. 이렇게 저점이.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되니까 아, 올라가다가 또 살짝 밀리겠네. 그리고 여기서는 계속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박스권, 요 정도 박스권 안에서 계속해서 등락을 좀 더 하지 않겠느냐. 그러나 이 박스권도 여러분 무시를 못합니다. 어, 폭이 큰 겁니다. 사실은 원체 낙폭이 커서 그렇고. 자, 이더를 한번 볼까요? 이더 제일 우리가 여러분 매매할 때 무난하니까. 자, 이더 여러분, 하, 자, 자, 이더는 점으로 가버렸네요. 예. 그래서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 가장 무난합니다, 여러분. 이런 장에서는 어, 소형 코인, 테마 코인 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비트코인, 이더. 그 다음 꼭 하신다면 에이다나 뭐 여러분 캐시나 뭐 리플이나 정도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 지금 이더가 제일 무난합니다. 비트코인 하면 이더를 매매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소형 코인, 잡코인 갖고 계신 분은 이더로 종목 교체도 괜찮고, 그리고 지금 이더를 대응을 하는 게 좋은데, 이더 여기 A에서 바닥 찍었습니다. 그러나 요 일 번까지는 단기 반등이고, 그리고 지금 요 이 번과 삼 번 요 박스권으로 놀 확률이 상당히 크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요 폭이 계속 연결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 B 부분 안에서 왔다 갔다 한다 정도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방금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삼십 분 차트로 내가 대응을 한다면은 파동으로 어, 여기서 보시면은 삼십 분, 여기서 상봉, 일 번에 상봉 나왔죠? 매도 아닙니까? 이 번이 저점이 상방 노선은 매수인데 저점이 낮아졌죠. 이렇게 좀 낮아졌죠. 낮아졌으니까 여기 이렇게 나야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다가 다시 밀린다 소리죠. 삼 번은 놔야 되죠. 그래서 단타 매수를 하더라도 삼 번 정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서 이제 위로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참 쉬운 것은 아닙니다. 또 중기로 하신 분은 뭐 지금 일부 매수하셔도 되지만은 여기서 밀리면은, 여기서 밀리면 추가 매수 이 번 사시면 되고, 단기 매매하신 분은 이렇게 손절 한 오 퍼센트 주고 대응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박스권 이후에 흐름이 쉽지도 않습니다. 왜냐? 이 박스권 위에 올라갈지 내려갈지 쉽지도 않은 게, 현재는 여러분 주식이 급하지 지금 코인보다는. 우리는 코인을 하기 때문에 코인에 집중하지만은 글로벌 쪽으로는 자금 쪽에서 봤을 때는 사실 주식이 더 급하지 않습니다. 주식이 빠졌으니까 우량주 중에서 싸게 잡을 수 있는 종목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 다 감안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또 장이 이럴 때 이런 뭐 소형주들 빠져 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십 대 메이저 코인 반드시 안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소형 코인들 움직이는 거 절대로 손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장이 안 좋으면 소형 코인들은 결국 어떻게 된다? 어, 소형 코인들은 시장에서 소외받습니다. 이런 것도 소외받습니다. 하시면 안 됩니다. 비트코인, 이더. 그 다음에 꼭 하신다면 단타로는 캐시, 뭐 그 다음에 여러분 뭐 에이다.
뭐 그 정도 라이트 뭐 정도만 하셔야 됩니다. 리플까지 정도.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만 저는 하기를 원합니다. 특히 이더. 그래서 이 혹시라도 소형 코인을 갖고 계신 분은 이더로 갈아타시는 것도 좋다. 자, 그 다음에 글로벌 주식시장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자, 글로벌 주식시장을 한번 가보시면 이번에 다우 한번 보십시오. 이 지난 금요일입니다. 다우 산업이라는 데 나스닥이 지난 금요일 여기서 급등을 해버렸죠. 끝에. 어, 구 점 삼육 퍼센트. 저도 구 퍼센트 올라간 거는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십 년 동안. 떨어질 때는 여러분 칠, 팔 퍼센트, 저번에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떨어졌지만은, 어, 올라가는 거는 이렇게 이런 본 적 없는데, 지난 금요일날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사실은 그 요 전까지만 하더라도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됐죠. 요 정도까지 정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럽장은 요 전에 이어서 A에서 끝나버리기 때문에 유럽장은 여러분 이 막판 B 급등이 반영이 안 됐습니다. 반영이 안 됐고, 미국장은 급등, 요때 트럼프가 여러분 또 비상 뭡니까? 선포한 거죠. 이때 올라왔는데, 근데 이 비상 선포한 것이 과연 주식시장에 호재가 될 수 있을까요? 이때 일종의 여러분 뉴스나 기대감이지 실질적으로 뭐 비상을 선포한다 해서 여러분 경제에 좋아지느냐? 그건 아니죠. 그리고 코로나를 이제 적극적으로 확진을 잡겠다, 이제 이렇게 해서 그러는데, 이것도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뉴스를 분석을 잘 하셔야 되고, 어, 트럼프가 비상사태를 어, 선포를 해가지고 지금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비상사태를 선포해서 급등을 했지만은 뭐가 문제다? 실질적으로 저게 주가에 우리 큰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생각하시도, 정말 근본적인 원인은 뭐다? 팩트는 뭡니까? 유럽 코로나 확산가 빨리 멈추는 게 이게 팩트거든요. 과연 유럽이 다음 주에 멈출 수 있냐? 이거 중요하고 여러분. 그리고 유럽하고 미국에서 이제부터 금리 인하 등 부양책을 나오는데, 이 부양책과 실질적으로 경기가 지금 여러분, 어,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어, 좀 좋지 않을 거와 서로 두 개 부딪히는 거죠. 경기 부양책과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의한, 어, 글로벌 경제의 어떤 안 좋은 점과 이게 부딪히는 형태. 그래서 급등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걸 우리 스스로 판단해야 되고, 그걸 우리가 우리나라의 코로나의 확산 경로를 흐름을 체크하면서 유럽도 어떻게 갈 것인가 분석하시면은 대충 여러분 앞으로 유럽의 코로나는 이렇게 갈 것이고, 그리고 언제쯤 멈추고, 그러면 그때 되면 주가가 올라올 것이다. 이걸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신천지 때문에 어느 정도 잡지만은 유럽은 지금 이탈리아 같은 경우, 프랑스 같은 거 원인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 그래서 요걸 여러분 스스로 판단했는데, 자, 그러면 시장을 여러분 한번 분석해 보면은 글로벌 시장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글로벌 시장을 쭉 한번 보니까 여러분 한번 보니까 아, 아, 예, 참, 여기로 한번 보시다. 여기로 가면 되겠다. 예, 글로벌 시장을 보시면은 뭐 여기 보면 이러면 다 나오더라고요. 자, 나스닥 시장을 한번 보시면은 나스닥 일봉, 나스닥 일봉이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 지난 목요일 날 이렇게 음봉 급락했던 거 이 A에서 지난 금요일 날 양봉 여러분 B에서 급등하면서 커버했죠. 그래서 아, 글로벌 시장이 이제 여기서 끝나면서 상당히 반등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이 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빠졌다가, 그러나 전체적으로 여러분 추세는 어떻습니까? 추세는 아, 상승 추세는 완전히 깨진 상태입니다. 나스닥 흐름이 여기서 상승 추세는 완전히 깨진 상태고, 어, 지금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글로벌 시장보다도 지금은 유럽이 중요하겠죠. 유럽은 독일, 영국, 프랑스, 특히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차트, 그 다음에 유로 스탁 지수 이렇게 보시면 딱 좋습니다. 그래서 독일 차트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하고 좀 여러분 비슷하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받는 게 일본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은 미국보다도 일본이나 독일을 보시면 조금 더 시장을 객관적으로 봅니다. 미국은 너무 이놈들이 멋대로 흔들어 샀으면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일단 일본을 한번 볼까요? 일본 니케이. 니케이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본 니케이도 여러분 이렇게 급락을 했죠. 지난 금요일날도 여러분 빠졌습니다. 꼬리 달았죠. 그래서 어제 미국장이 올랐으니까 내일 되면 좀 올라오겠죠. A에서 출발하겠지만은, 아, 니케이 추세 완전히 여러분 상승 이탈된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파동상도 그렇고. 그래서 이게 월요일날 조금 반등을 한다 치더라도 추세 돌리지는 못하고 등락을 하지 않겠느냐. 어, 그 다음에 독일이 여러분 유럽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독일 닥스 지수 한번 보시면은, 어, 독일은 지난 금요일날 미국장이 장 막판 올른 게 반영이 안 됐죠. 그래서 그전에 끝나게 되면 A에서 끝났죠. 어, 월요일 좀 올라온다 하더라도 유럽이 안 좋다는 게 한눈에 보입니다. 독일, 영국, 프랑스, 이런 이탈리아, 어, 특히 이탈리아 안 좋지만은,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주봉까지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여러분 안정적인 나라가 독일입니다. 경제적으로는 독일이 가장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했던 독일이 지금 여기까지 떨어져 버렸죠. 여기까지 떨어진 상태에. 그래서 심지어 이천오 년 주봉인데 이천오 년까지 여러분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올라온 거 여러분 단 한 달만에 떠나버립니다. 이게 주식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올랐던 주식이 여러분 단 한 달 만에 떠나버립니다. 무시무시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 지금 글로벌 시장이 낙폭이 크다고 해서 바로 상승을 다시 추세를 상승하냐, 이건 안 되고 여러분 다만 반등이 얼마나 놀 것이고 얼마나 언제 갈 것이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추가 하락도 쉽지 않겠죠. 그래서 글로벌 시장을 봤을 때 독일, 유럽을 봤을 때, 아, 월요일날 미국장이 올라오고 이러면 좀 반등이 하고 다음에 경기 부양책이 나오고 다음 주에 급등락이 나오겠지만은, 어, 급반등보다는 아마 이게 좀 이렇게 다지는 이 정도로 보시면 안 좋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종합주가 시장 한번 보시면은 우리나라 종합주가는 여러분 여기서 지난 금요일 여러분 아침에 A, 아, 천팔백 얼마까지 갔습니까? 천, 천육백팔십까지, 천육백팔십까지. 와. 어제 아래 이천이백이었고 여러분 이천이백에서 천육백팔십. 천육백팔십 같으면 여러분 언제로 돌아온 줄 아십니까? 우리나라도 한 오 년 전으로 돌아왔을 겁니다 아마. 한번 보시면은 천육백팔십 같으면은 이천십오 년 저점도 깨버렸습니다. 월봉을 한번 볼까요? 월봉을 보시면은 지금 이 정도 같으면 여러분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 이천십, 한 오, 육 년을 한 방에 떨어버렸어요. 그 종합주가는 여러분 그렇게 이제 의미가 없는 게 삼성전자에 따라서 종합주가는 급등락하기 때문에 삼성전자 좀 올라오면 지수는 올라가고 삼성전자 내려오면 더 빠지지만은 중요한 것은 어, 월요일에 조금 갭 상승이 나올 겁니다. 미국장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올랐기 때문에 좀 올라지만은 이 하락에 여러분 돌리지 못하고 이렇게 안 나오겠습니까? 그러면 한 천팔백에서 천구백, 아, 여기서 계속 등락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글로벌 시장, 유럽이 안정이 잡아야 우리나라도 같이 올라갑니다. 요즘 이런 모든 글로벌 시장이 다 같이 갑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면 보지 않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이럴 때 여러분 나쁜 주식이 엄청나게 빠집니다. 주식 같은 경우는 우량주들 뭐, 어, 여러분 엄청나게 빠지는데 이럴 때는 어, 지금 철강, 조선, 화학 다 빠지죠. 이거 한국 조선해양 여러분 현대중공업입니다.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조선 올라가다가 박살나버렸죠. 이번에 최근에 여러분 십삼만짜리가 팔만 원까지 빠진데 정유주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에스오일 같은 거는 완전 산꼬피 터졌습니다. 그러나 주, 종합주가라는 것은 어차피 어, 에스오일 같은 경우는 유가가 이번에, 아, 맞다. 아까 유가를 안 보여드렸네요. 예. 에스오일 같은 경우도 유가가 빠짐을 했어요, 여러분. 어제 십만 원짜리가, 십만 원짜리가 이만, 육만 원, 오만 원까지 빠졌습니다. 근데 유가가 여러분 급락해서 그렇지, 유가가 지금은 당장은 못 올라가겠지만은, 그래도 이런 주식 여러분, 중기로 봤을 때 사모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 싶은 거는, 어, 엘지화학 같은 종목 여러분, 이차 전지 같은 주도주들은 장이 빠질 때 여러분, 사모으면 괜찮습니다. 응? 성장 사업들은 지금은 경기가 안 좋아서 이렇게 빠지죠. 빠지지만은 결국은 나중에 살아 올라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저는 엘지화학 같은 종목 여러분 장 빠질 때 사고 계속 올라오면 좀 줄이고 또 밀리면 또 사고. 왜냐? 주가는 계속 급등할 거니까. 그래서 엘지화학 같은 주식 하시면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 게 아까 저게 어, 글로벌 증시가 빠지면서 코인도 빠졌는데, 그러면 이번에 글로벌 증시가 빠지면 뭡니까? 골드는 올라가야죠. 음, 금, 금, 이게 금 일봉이도 한번 볼까요? 금 일봉. 아니, 글로벌 증시가 여러분 빠지면 금은 올라가야 되는데, 금도 지금 최근에 여러분 사흘 동안 급락했습니다. 천칠백 달러, 천육백팔십 달러에서 지금 음? 천오백 달러까지 급락했습니다. 이 골드의 일봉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 주가의 상승 원리입니다. 주가의 상승 원리라고. 우리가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주식도 빠지면 부동산도 빠지는 겁니다. 원래는 주식이 빠지면 그 돈이 부동산 시장으로 가야 되고, 어, 채권, 원래는 시, 채권 시장으로 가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전체 다가 안 좋으니까 여러분. 중국집이 안 좋으면 여러분, 음? 예를, 예를 들어서 한식집이 잘 돼가지고 한식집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다 안 나가니까 중국집도 안 되고 한식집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같이 빠지는 경우도, 그래서 이번에 코인도 그래서 같이 빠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오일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게 오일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어, 오일이 얼마가 육십사 달러 여러분 이렇게 됐는데 지금 갑자기 삼십삼 달러까지 떨어져. 물론 여러분 사우디하고 뭐 러시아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건 막 조금 되는 거고, 저 앞으로 이 유가가 이렇게 급락한 것은 코로나 때문에 글로벌 경기가 안 좋으면은 유가가 작게 팔리겠네 안 팔리겠네, 이게 선반영된 겁니다. 누가 이런 밖으로 안 돌아다니는데 지금 자동차 타고 다니니까 여러분 지금 요즘 비행기 이름 날라다니겠습니까? 기름 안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가가 그걸 미리 반영하는 겁니다. 주가는 항상 선반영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수급상으로도 제가 봤을 때 유가는 바로 올라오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주봉상으로 보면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주봉상 우리 수급상으로 딱 보면 유가 고점 하락으로 딱 되죠. 고점 하락 아닙니까? 그럼 밑에 상바닥 나야 되니까 야, 이거 좀 다져야 된다. 한참 걸린다. 이 뜻은 뭡니까? 유가가 한참 걸린다 소리는 아, 주가도 쉽게 안 올라온다 소리죠. 주가와 유가는 거의 같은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객관적인 어떤 데이터를 보고 여러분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 글로벌 주식 시장 보면서 그 다음에 코인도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코인도 여러분 글로벌 주식 이런데 비트코인, 음? 비트코인이나 이더나 여러분, 이런 비트코인, 이더, 즉 나머지 소형 코인들은 누가 누가 하겠습니까? 아무래도 앞으로 비트코인, 이더나 십 대 메이저 코인들도 마찬가지 글로벌 증시와 비교를 좀 하면서 가셔야 됩니다. 내가 감정적으로, 감성적으로 내가 코인을 많이 하니까 코인이 올라가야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객관적, 이성적 데이터로 여러분, 응? 객관적 데이터를 쫙 봐서 골드를 봤을 때, 오일을 봤을 때, 글로벌 시장을 봤을 때 판단해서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하지 그냥 감정적으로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주식 매매에서 가장 어려운 거, 파생 매매, 코인 매매에서 가장 어려운 건 뭐다? 자꾸 사람은 감정, 감정을 하는 겁니다.
수치로 해야 됩니다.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빨리 끝나겠다, 아니 오래 가겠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객관 데이터, 확산되는 숫자를 보시고, 여러분 줄어드는 숫자를 보시면은 그 추세를 보면 답이 나온 것처럼 숫자를 보고 해야 됩니다. 이 하락장에서 여러분 또 파생하신 분, 선물 옵션 하신 분, 그래서 옵션 하신 분은 다음 주 풋옵션 하신 분들은 일봉이 올라갈 때마다 풋옵션 가시면 가시면은 위클리 옵션 다음 주 어, 목요일 괜찮죠. 그러니까 제가 옵션 시장도 여러분, 저는 항상 그럽니다. 코인 하신 분도 비트맥스를 조금 공부하시라. 주식 하신 분도 파생을 공부 좀 해놔야 하락장에 대비를 해서 살아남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자, 그래서 여러분, 어, 뭐, 요거 보시면은 하나 홍보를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동부 디비금융투자 동부증권입니다. 여러분, 어, 국내외 선물 옵션 수수료 여러분 엄청나게 쌉니다. 국내 선물은 오십 퍼센트 할인, 타 증권사에 옵션은 칠십오 퍼센트 할인. 해외 선물은 여러분 비대면 왕복 오 달러지만 이거 왕복 사 점 오 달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 담당자, 어, 서울에 강남에 있는 지점입니다. 공일공 사공일사에 삼구삼칠 또는, 어, 카톡으로 하시면 설명 잘 해드립니다. 제이에이치제이유엔지 팔이 카톡으로 설명하시면은 국내 선물 옵션 하신 분들은, 어, 교육과, 어, 모토 링크를 다 해드리니까 여기로 여러분 문의하시면 좋습니다. 잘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쌤이었습니다.